R11 드라이버의 성능이 아이언으로 이어지다. R11 그 명성 그대로. R11 The Iron.
골프는 밖에서만 할 수 있는 운동이라는 편견, 100일의 기적에서 여지없이 깨졌습니다. 밖에서나 안에서나 시간만 나면 레슨 돌입.
팔로우.
이건 뭐 극기 훈련이 따로 없는데요.
아, 힘들어요. 그만 찍어.
너도 나도 힘들다고 아우성을 치는 이 참담한 현실.
이렇게까지 힘든 운동인지 몰랐습니다.
그래도 이분만큼 힘들어하는 사람이 또 있을까요?
생각처럼 이렇게 쉽지만은 않은 도전 같습니다.
몸 따로 마음 따로 100일의 기적과 함께 시작된 방현태의 순환기.
연습만이 도전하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누구보다 의욕에 넘쳤던 방현태가 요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늘 그렇듯 제일 먼저 도착해 연습에 매진하는 모습은 한결같은데 문제는 방현태의 몸 상태였죠. 계속된 연습으로 몸에 무리가 간 방현태는 샷을 치면서 긴 한숨을 내쉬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현태 씨, 몸은 좀 어떠세요?
저 스스로도 좀 분하고, 사실상 100일밖에 안 되는데 열흘이란 동안 제가 아팠거든요. 그럼 제게 남은 시간이 90일로 시작되는 건데 좀 더 분발을 해야 되는데 자꾸 몸이 쉽지가 않네요, 낫기가.
목표로 세운 100타를 깨려면 1분 1초가 아까운 상황. 초조한 마음에 연습을 강행해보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던 김중호 코치가 방현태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추운 날씨에 일찍부터 오셔서 쳐보세요. 자, 많이 아프세요? 많이 뭉치셨는데 제가 약간 풀어드리고 한번 다시 쳐보세요. 자, 다시 한번 쳐보세요.
일단 스윙은 많이 좋아하셨는데 몸이 아픈 것 때문에 백스윙이랑 팔로스루랑 지금 전체적으로 잘 안 되시는데 이거 이렇게 계속 뭉쳐있으면 안 돼요. 자, 아프시니까 좀 풀어야겠어요. 자, 저희 따라오시죠.
결국 연습을 중단시키는 김중호 코치.
담이라 그러거든요.
네.
골프 선수들이 제일 많이 걸리는 병 중 하나예요. 특히 추운 날씨에 제일 많이 걸려요.
매일 뭐 혹시 또 체력 단련장 가가지고 또 찢어주시는 거 아닙니까?
물어보세요.
방현태는 정말 체력 단련장으로 끌려간 것일까요? 이 불편한 진실은 잠시 뒤 밝혀집니다. 방현태가 공포에 떨고 있을 때 꼼꼼한 기적팀의 이지연 코치는 레슨 준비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이지연 코치님, 오늘 무슨 레슨 하시기에 이렇게 준비할 게 많으신 건가요?
이제 오늘 드라이버 샷을 배울 건데, 이제 드라이버 샷을 배우기 전에 큰 근육 이용하는, 큰 근육을 쓰는 연습 스윙을 좀 시켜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제 이 눈을 제가 이제 스윙을 할 때, 이제 백스윙을 할 때는 이 왼쪽 어깨 축지, 왼쪽 등이 타겟 라인을 보게끔 하라고 하고, 다운스윙하고 피니시 이후에는 이렇게 피니시 이후에는 왼쪽 엉덩이가 타겟 반대 라인을 보라고 이렇게 해야지 큰 근육을 쓸 수 있다고 그렇게 레슨할 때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 제가 눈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걸 실제 붙이고 왼쪽 등에 하나, 왼쪽 이 엉덩이에 하나 붙이고 이제 큰 근육 연습시켜드리는 거 하려고 이제 눈을 만들어 왔어요, 제가. <laughs>
기적팀의 캐릭터에 맞춰 눈 모양을 직접 만들어 오셨다는데 여러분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단추 구멍만한 현병수의 눈부터 동그란 정은채의 눈까지 정말 많이 닮았습니다.
굉장히 많이 뭉치셨는데, 네, 좀 봐주시겠어요? 제가 봤을 때 많이 뭉친 것 같거든요.
많이 뭉치긴 하셨는데요.
많이 뭉치셨죠? 네. 뭉친 것 좀 많이 풀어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뭉친 거 좀 푸시고 좀 이따가 연습하러 위로 올라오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안 쓰던 근육을 쓰니까 뭉치는 사람들이 많죠.
주로 어떤 부위가 제일 많나요?
어깨 쪽하고요, 허리 쪽, 그리고 팔꿈치 쪽 이렇게 많이 아파하시죠.
뭉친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 마사지를 받는 방현태. 처음에는 시원한 마사지 덕분에 몸이 호강하는가 싶었지만 이게 고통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팔을 못 쓰니까 여기는 풀어야 돼요.
비명을 지르게 하는 마사지의 불편한 진실.
처음에 너무 쉽게 왔는데요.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게 골프인 것 같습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100일의 기적은 계속됩니다. 먼저 기적팀의 카리스마 코치부터 소개합니다. 김중호.